죄송합니다. 유튜브 고작 한 달 했는데 호들갑 떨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제가 왜 호들갑을 떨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저는 무슨 일을 하던 열심히 하기에 무엇을 하던 잘 될 거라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확신이 없었습니다. 저의 매출의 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발생됩니다. 팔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쇼핑 탭에서 1위에서 3위를 하고 있으면 무조건 팔립니다. 한 번은 너무나 잘 팔리는데 왜 저한테 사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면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조금만 검색하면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작년부터 네이버의 abusing이 판을 치기 시작합니다. 트래픽과 가구매 작업이죠. 자연스레 쇼핑탭 1위에서 3위에 있던 제 상품이 1페이지에서 사라지는 일들이 발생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나서야 파이프라인을 늘리기 위해서 쿠팡 로켓, 해외 구매 대행 등 여러 가지 수익화를 위하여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작 한 달하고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보고 계신 저스트 온라인 채널의 목적은 저의 사업 성장기를 기록하는 용도이며 어떻게 수익화를 할지는 고민 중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고작 한 달밖에 안 했는데 다른 채널을 만들어서 수익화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아이디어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자다가도 벌떡벌떡 깨서 유튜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작 전 단계라 호들갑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제 계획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가능 유무에 대해서 한 번씩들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수익화가 가장 많은 상품을 유튜브 채널로 만들어서 운영하려고 합니다. 직원 없이 혼자 하다 보니 양질의 컨텐츠가 아닌 쇼츠처럼 간편한 영상 및 후기 등을 짧게 제작해서 노출시키려고 합니다. 물론 당장은 구매 링크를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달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수익 창출이 된다면 유튜브 채널에 자사몰 스토어를 연결하겠습니다. 두 번째, 저의 부모님이 가락시장에서 도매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년쯤 농산물 전문 스토어를 오픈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미리 건강 채널의 유튜브를 개설하고 컨텐츠 및 잠재적 구매 구독자님들을 잔뜩 쌓아두는 거죠. 이 또한 유튜브 수익 창출을 만들고 바로 자사몰 스토어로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겨우 그 정도로 호들갑을 떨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첫 번째, 두 번째 계획이 아닙니다. 고작 한 달밖에 안 했는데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수없이 고민하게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안 했다면 과연 위와 같은 고민들을 했을까요? 항상 하던 쓸데없는 고민들만 했을 겁니다. 스마트 스토어 남들도 다 abusing 하는데 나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쿠팡 반품 이슈가 많더라도 공격적으로 판매해야 하나? 쿠팡 로켓도 어차피 처음에 다 가구매로 자리 잡는 건데 그냥 나도 가구매 해버려? 당장 수익은 줄어들더라도 직원을 뽑을까? 공수가 많이 들어도 수동 및 반자동 구매 대행을 진행할까? 한 달 전 유튜브 하기 전에 저와 지금의 저는 정말 많이 달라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점점 성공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있습니다. 2017년 온라인셀러로 인생의 전환점을 가졌듯이 2023년 시작한 유튜브가 향후 몇 년 후에 저의 모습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너무나 흥분되고 기대됩니다. 아직도 부업으로 무엇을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전 유튜브를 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성공을 보고만 계실 건가요? 저희 같이 성공하시죠. 당장 시작하셔서 같이 정보 나누고 으쌰으쌰 하시죠. 어떠신가요? 바로 도전하세요. 이런 작은 노력과 시도가 쌓여서 새로운 내일이 열릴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유튜브 및 각종 온라인셀러 활동 등 온라인 수익화라는 큰 틀에 계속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기적에도 시간이 걸립니다. 절실한 인내, 결국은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도전을 응원합니다.